저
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처음 뵙겠습니다.
처음 뵙겠습니다. 저희 동갑 맞죠?
티 안 나겠지?
네, 맞아요.
아, 너무 좋다. 어디 살아요?
저 홍대요.
홍대? 저 진짜 가까운 데 살아요.
어디?
신촌.
어, 어,
와, 이거 뭔가 운명인데? <laughs> 아, 우리 진짜 너무 잘 맞는다.
정말 그래요?
아, 그러면 우리 동네 친구 할래요? 연애 말고 동네 친구? 위피? 알아요? 와, 이거는 진짜 사건이야. 친구야, 나 너 같은 친구 얻어서 너무 기분 좋아. 진짜 잘 부탁해. 야, 이런 데서 이런 친구를 얻네. 야, 너무 좋다.
저
안녕하세요.
<laughs> 안녕하세요. 처음 뵙겠습니다.
저희 밥 먹으러 갈까요?
네?
가시죠.
저
아이고, 안녕하세요. 앉으세요. 어디서 오신 누구?
서울에서 온 이주영입니다.
주영씨. 아유, 반갑습니다. 저는 MBTI ESFP고요. 26살이에요. 잘 부탁드려요. MBTI가 어떻게 되세요?
잘 몰라요.
잘 모르시는구나. 앞으로 한번 같이 알아가 볼까요?
네.
그래서 제가 어제 그 맛집 프로그램을 보는데 거기 성우가 나와가지고 된장 한 그릇에 밥 한 그릇 슬슬 비벼 먹으면 한 그릇 뚝딱 이렇게 하는데 진짜 그 된장찌개를 딱 보면은 입에 침이 막 고여요. 그러다가 채널을 딱 돌렸는데 갑자기 이선균 선배님이 나와가지고 야, 넌 나 못 잡아. 왜? 난 그런 사실이 없으니까 이러면서 화를 내세요. 근데 거기서 결말은 말 안 할게요. 근데 대신 그 영화 꼭 보세요. 진짜 대박이에요. 근데 말을 좀 너무 많이 해서 그런데 배가 고픈 것 같거든요? 밥 먹으러 갈까요? 가시죠.
저
아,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 처음 뵙겠습니다.
한 시간 있다 가면 적당하겠지.
네, 반가워요.
아, 커피는 뭐 드실래요?
아, 제가 카페인이 몸에 안 받아서
아, 그럼 주스라도.
제가 여기 혈당이 높아가지고.
아, 그럼 물이라도.
네, 물 마실게요.
무슨 일이세요?
죄송한데 시계가 지금 일어나서 걸어야 될 시간이라 그래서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좀 가서 걷고 와도 될까요?
네.
감사합니다.
저
아, 안녕하세요. <laughs> 사람이다.
안녕하세요. 처음 뵙겠습니다.
오는데 머셨죠?
아니요, 그렇게 멀진 않아서.
아, 진짜요? 아, 다행이다. 안 멀어서 다행이다.
아니, 그래가지고 다 뜯었잖아요, 강아지가.
강아지가 거기 있는 걸 다 뜯었어요? 너무 귀엽고 너무 말썽쟁이다.
리액션 너무 좋으신 거 아니에요?
저요? 저 리액션 좋다고요?
네.
저 그런 얘기 한 번도 못 들어봤는데.
네.
<laughs>
안녕하세요.
아, 네.
이 차는 가까운 데로 가야겠다.
저희 저녁 먹으러 갈래요?
네? 지금 3시인데요?
조금 이른 저녁 어떠세요?
너무 이르지 않나요?
아니, 저녁은 언젠가 먹으니까요.
아, 네, 뭐.
아니, 요 앞에 진짜 기가 막힌 햄버거집이 있는데 거기가 진짜 빨리 나오는 진짜 맛있는 햄버거집이거든요.
아, 네, 뭐.
가시죠. 가요.
어, 저
주선자 개자식.
처음 뵙겠습니다.
반가워요. 오늘 좀 많이 더우셨나 보다. 땀 되게 많이 흘리셨네요. 아니, 근데 땀 흘리셔도 멋지시다.
아, 요 앞에서 좀 뛰었더니
아, 그러셨구나. <laughs>
그래도 끌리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?
낯가리신다고 들었는데 말씀을 너무 재밌게 잘하세요.
낯가린다고 누가 그래요? <laughs> 미영이가 그랬죠?
아, 근데 진짜 개그맨이나 MC 같은 거 하셔도 진짜 잘하실 것 같은데.
아니에요. 저 그런 거 못해요.
<laughs> 아, 그럼 저희 밥 먹으러 갈까요?
네, 가시죠.
아, 야근 미루고 왔는데.
안녕하세요.
아, 네. 처음 뵙겠습니다.
커피 드실 거죠? 제가 빨리 사올게요.
네? 어?
빨리 먹고 빨리 일하러 가야지.
어떤 음식 좋아하세요?
아, 전 배고프면 뭐든 맛있다고 느끼는 타입이라. 뭐 드실래요? 아, 잠시만요. 아, 죄송해요. 아, 네, 대리님. 아, 네, 메일 받았어요. 아, 네. 근데 이게...